오늘 또 마침 1월 11일이에요. 원피스 이야기 해야 하는데, 일단은 최근에 오다가 파워밸런스 관련해서 패치 노트를 직접 내주는 사건이 있었어요. 일단 1번, 쌍디의 현상금은 조로보다 딸려도 실력은 거의 동등. 이때까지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했죠. 조로랑 쌍디 거의 동등하다고. 보쌍은 올릴만 하지 않을까? 그래도? 쌍디 낮추면 안돼. 최신 설정 동급. 오른팔 왼팔은 맞벨 봐야죠. 조로 쌍디 같은 거예요. 아, 거의 살짝 아래가 아니라 길항이라는 말이 버티어 대항함이잖아. 똑같다는 거야. 해봐야 0.01 차이야. 맞벨이죠, 맞벨. 원문에 나옵니다, 원문. 기랑하다 거의라는 말이 없어 여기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맞벨 맞고 똥 잘 싼 놈이 이긴다, 딱 이 말이에요. 근데 봐봐요, 2번이 중요해요. 조로 세계 제일의 검호를 목표하는 힘은 진짜로 킹을 단독으로 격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제 유튜브에 휴즈가 아직도 댓글을 달아요. 키드킹 조로 누가 더 강한지 모르고요 라고 써져 있죠. 근데 조로가 킹을 단독으로 격파했다가 오다가 오피셜을 냈어. 이 새끼는 그냥 알못 선언한 거야. 우열 알겠죠 이제? 근데 제 기준에서는 이게 된 거지. 조로가 그래도 살짝 근소 우위긴 하지. 위에서 기랑하다 했는데 바로 또 밑에서 근소 우위래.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뇌피셜, 작중 내 해석. 절대 추측 안 한다면서 바로 추측 쪽이지. 씨발, 그러니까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 거잖아. 쌍디가 킹보다 강하다는 거 납득 못하겠음. 오다가 이미 조져놔서 님이 납득 안 되는 거 떼쓰고 투정 부리기밖에 안 됨. 쌍디가 킹을 이긴다니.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 쌍디가 제르마 혈통인자 외골격 각성 이후에 퀸을 상대적으로 쉽게 이겼습니다. 애초에 2인자 포지션에 조로는 항상 극한까지 가서 힘들게 이겨오는 모습들을 보여줘요. 3인자 쌍디는 상대적으로 쉽게 이기는 걸 보여줘. 중요한 건 이깁니다. 조로보다 나름 널널하게 이겼는데 이번에도 조로가 킹을 이긴 것보다 쌍디가 퀸을 이긴 게 상대적으로 쉽게 이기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퀸이 절대 약한 게 아닙니다. 퀸도 상대가 빅맘이라 쫀 표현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퀸이 개그 캐릭터인 걸 감안해야 돼요. 킹 같은 캐릭터들은 전투 내에 개그 표현을 하지만 애초에 진지한 분위기고, 퀸이라는 캐릭터는 작품 내에 항상 개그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원피스 특성상 개그가 들어가 있으면은 좀 당황한다거나 실제 강함에 비해서 좀 약하게 표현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티치라든지 퀸이라든지 그런 애들 때문에 조금 그런 거고, 빅맘한테 애초에 맞고 버티고 유효타를 날린 것 자체가 사최관 중에 강하다는 친구라는 말이에요. 퀸이 강한데 그거를 여유있게 이긴 것 자체가 쌍디가 좀 세다. 그래서 퀸이 절대 약한 것도 아니고 킹이 센 거고, 킹을 이긴 조로가 엄청 센 거고, 그거랑 동일한 쌍디는 둘 다 엄청 세기 때문에 맞벨 자체가 사최관 중에 굉장히 윗급이다. 그치, 약간 2.5인자가 된 거죠.
그래서 상디발에서 불은 진짜 왜 나오는 건가요?
쌍디 발의 불은 추측인데 사람들이 엄청난 마찰을 일으켜도 이걸 버틸 만한 단단한 외골격 때문에 뜨거운 걸 보통 인간보다 잘 버텨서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이글이글 왜 먹음? 이해가 안 가긴 하죠. 카무사리의 샹크스가 자락하는 일격필살, 키드조차 버티지 못했다. 샹크스, 카무사리, 평타충 새끼들 나가리 됐죠? 항상 제가 주장해왔던 거 있죠. 미호크가 빙산 가르기 한 게 카무사리급의 큰 규모의 기술이다. 규모 큰 가르기 기술 보여준 검사가 미호크, 샹크스 둘밖에 없어요. 조로는 과거 회상하면서 자기 얼마나 힘든 수련을 보냈나, 패기를 흘려서 흑도를 만드니 일천세계 온갖 근들과 다 떨어가며 뵌 게 피카야. 근데 나머지는 미호크 딸깍, 빙산 슉, 카무사리 딸깍, 키드 슛 이게 됐기 때문에 조금 다르긴 하죠. 샹크스도 결국에 한 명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평타일 수가 없죠 사실은. 신의 기사단은 세계정부 최강부대. 이거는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최강부대 기준이 하랄드가 힘의 계약을 맺으면서 더 강해졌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걸 로키가 라그니르를 들고 한방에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만약에 로키보다 약한 거면은 모든 구전성기 강자들이 로키 밑이야. 그래서 이런 것만 봤을 때도 최강부대가 불사신이라 최강인지 진짜 강한 건지 좀 더 연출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연출은 다 개처 늙은 스코퍼 가반에게 썰렸기 때문에 이게 좀 이해가 안 간다. 아마 전체적인 파워 밸런스가 신기단이 제일 강하니까 최강부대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연출상은 부대장 밑이죠? 해군은 세계정부 휘하 조직이며 그 지령을 받아 현장에서 활동한다. 이게 대체로 똥바지 많이 한다. 이 정도로 느낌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전력 중에서도 센고쿠라든지 거프, 부대장, 뭐 신대장 이런 애들은 신기단 퍼포먼스보다 뭔가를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까지는 좀 더 봐야 되지 않을까. 가프는 갓벨리에서 록스 해적단의 굴강한 자들을 어린애처럼 다루었다. 근데 이거는 이미 전성기 맞기 전 빅맘 공격 버티고 프라임 립도 못 굽는다 라고 한 거부터가 존나 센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흰수염은 로저 가프랑 동급이라 봐야죠. 왜냐면은 애초에 악마화된 록스의 공격을 칼로 막았어요. 파워업이 된 상태의 록스 공격을 막은 건데 이거 자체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가프, 로저, 흰수염의 격이 조금 올라가긴 했죠. 흰수염은 모르겠고 이거 연출 자체가 흰수염도 도망가는 거니까. 근데 흰수염은 로저 최대 라이벌이며 최강이라 불린 대해적, 이게 나왔죠. 최강은 흰수염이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최강이라는 말이 흰로 이건 또 아니야. 그냥 약간 조상, 미향 이런 거죠. 최대이자 최고의 라이벌이니까 흰로가 맞긴 하지 아무래도. 그리고 애초에 최강의 남자랑 해적왕이랑 타이틀 자체가 아예 다른 게, 해적왕이 가장 강한 해적에게 주는 타이틀이 아니야. 그 바다에서 가장 자유로운 해적에게 주는 게 해적왕이에요.
흰수염은 몸이 최상명 검급일 것 같은데 검이라는 족쇄만 없었다면.
최상 명검, 이건 번역 오류입니다. 최상 업물이에요. 모든 날붙이를 이야기하는 거야. 무라쿠로기미 있잖아요. 언월도가 아니라 일본에 있는 나기나타래. 이게 흰수염 칼이에요. 최상 명검이라는 말은 없다. 어쨌든 1대1은 카이도 이 말이 있는 것처럼 1대1로 맞다이 까면 흰수염이 가장 강했지 않을까. 그래서 흰로거 이게 맞긴 하지만 흰수염이 타이틀은 최강이었다.
시는 끄지시고요. 자꾸 시를 어디다 들이대십니까? 조이보이는 본인이 부재함에도 800년 전에 담아낸 패기를 발동할 수 있으며 오로성 전원을 날려버리고 임조차도 두려워하게 만든 힘의 소유자. 근데 이거는 오피셜 냈죠? 조이보이 로거흰 이게 된 거죠. 임조차도 두려워했잖아요. 조이보이 임. 이건 확실하죠 이제? 지금까지는. 아오키지는 영웅 가프를 사로잡을 정도의 가공할 전력, 검은 수염이 이를 손에 넣었다. 이게 해석하기에 따라서 아오키지가 가프보다 우위다 이런 말이 있는 거고, 아오키지가 가프를 제압해서 사로잡을 정도의 전력으로 손에 넣었다 이런 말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1대1 우열 묘사 발언은 아니고 힘이 빠진 가프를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을 정도의 강함인 건 확실해. 저는 풀 컨디션 가프랑 아오키지랑 동일 밸런스라고 생각해. 왜냐면은 가프는 떨어졌고 아오키지는 현재 전성기를 달리고 있거든. 풀피로는 맛벨이 맞는 것 같아. 사람들이 가프 근소 우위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닌 게 80 가까이 가는 노인이 현역 50대보다 강하면 애초에 이 만화는 이상한 거죠. 아카이누 가프인가? 그건 아니지. 아카이누 아오키지 가프기 때문에 왜 이게 성립이 되냐면은 비슷한 종류의 강자끼리 싸우면 굉장히 오래 싸우는 연출을 냈어요. 근데 한 단계 아랫급이어도 비비는 연출을 수없이 했어요. 예를 들면은 징베와 빅맘, 퀸과 빅맘, 마르코 대 빅맘. 씨발 이쯤 되면 빅맘이 족밥 같은데? 카이도 조로도 있고요. 비스타 미호크, 조즈 미호크. 어? 이쯤 되면 미호크가 뭐 암튼간에 이긴 건 아카이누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위로 봐주는 게 맞긴 하잖아요. 다리가 날아가고 상처를 더 많이 입은 건 맞으니까. 지병 있는 흰수염한테 족발린 게 아카이누였는데 정정한 가프는 어떻게 이겨? 제발려나. 자세하게 냉정하게 머리를 아오키지로 식히고 한번 봐봐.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머리를 절반 날리고 몸에 구멍 낸 게 어떻게 족발리, 이 말이 안 되잖아요. 1대1 시작 전에 칼 맞고 다굴 맞고 나서 1대1 시작하긴 했음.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이랑 대등할 정도로 파괴력을 보여준 게 유일하게 아카이누입니다. 아카이누의 유성 화상과 대분화로 얼음 막기, 잡몹 처리. 애초에 둘이 대놓고 그냥 1대1 그거였어. 그리고 현재 오피셜로 50억을 넘긴 사내가 단 3명이에요. 아카이누, 흰수염, 로저. 3명밖에 없어. SBS에서 아카이누에 대한 강한 묘사를 꾸준히 했어요. 현역 top3가 샹크스, 아카이누, 티치 이 3명이지. 미호크는 팩트로는 샹크스보다 우위 묘사가 있었죠. 근데 작중 수론상으로는 아샹티가 맞지. 정확히 말하면 아샹티드 이 4명이 제일 강해야 정상이죠.
오로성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로성이라는 캐릭터들은 신기단 수준만 봐도 그렇게까지 강하다는 평가를 못해요. 나스주로도 그닥 안 강해 보이는 게 쌍대한테 턱주가리 맞고 피토했어요. 그나마 얘가 좀 강해 보이긴 했지. 패왕색 표유 지르고 존나 딱딱해가지고 손 아프다라고 한 머큐리성이 좀 강해 보이긴 하죠. 아카이누 패왕색 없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패왕색도 언젠가 바겐세일 할 것 같아요. 처음엔 사고 나는 것 이지랄하다가 내가 봤을 때 패왕색 전염이 가능할 것 같아. 패왕색이 없다가도 생겨요. 후천적으로 발현이 되는 방법이나 숨겨진 패왕색을 끌어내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군 애들 중에 패왕색 있는 애가 없잖아. 그거는 아닙니다. 작중 오피셜로 센고쿠, 가프는 패왕색 보유자입니다.
아카이누가 해군 일장 군림하고 있는데 위치상으론 있어야 됨.
위치로 줘야 하면 돈 클리크도 줘야 해. 근데 그건 아니잖아. 오다도 지금 골이 아플 거예요. 애초에 팩이라는 거 자체가 정립이 잘 안 되어 있었어. 만트라 보고 검은색 이었음 크크라고 급조하고, 애초에 오다가 세세하게 설정을 잘 짜는 작가가 아니고 뱉어놓고 커버 잘 치는 작가가 오다예요. 샹크스의 오른팔에 천의 계약을 해놓는 걸 연출해놨잖아요. 샹크스 팔 잘렸다, 이거 자체가 편집부에서 임팩트가 있으면 좋을걸요? 라고 한 걸 오다 스스로 결정해서 샹크스의 팔을 잘랐어요. 이게 오피셜이야. 아무튼간에 오로성 그렇게까지 강한 건 아니고 가프가 족밥 취급했다? 애초에 여기서 끝나. 지금까지 나온 가장 강한 캐릭터로 치면은 록스, 가프, 흰수염, 로저, 하랄드, 로키. 아 씨발, 근데 얘네 껴야 되냐? 존나 싫다. 그냥 얘네가 있는 게 말이 안 돼 지금.
스토리 진행은 역대급인데 파벨은 2차 정상결전급임.
그니까 지금까지 나온 연출상으로는 이건데요? 지금 상황이 근데 이래. 지금 로키가 1등이야. 근데 냉정하게 봅시다. 하랄드가 중간에 맨정신으로 돌아오는 묘사가 몇 번 있어가지고 자살한 거야. 로키는 좀 더 봐야 하고, 아직까지는 록스, 가프, 흰수염, 로저, 하랄드 이 5명. 아 근데 하랄드 짜쳐도 들어가야 돼. 이거 무한도전 같은 거야. 안녕하세요, 하랄드입니다. 무한도전! <laughs> 인간계에서 가장 강해지면 다 엇비슷하다고 봐야 하는 게 정설이에요. 종이 반장 차이. 얘네가 그냥 사실상 다 동급이야. 굳이 빼야 되면 얘 정도만 뺄만하고 나머지는 다 최강급 맞긴 하지. 빅맘 빼는 건 에바예요. 빅맘은 연출 피해자예요. 왜냐면은 야를 요를 이 새끼들 있죠. 얘네가 거인 기준으로 노인이긴 한데 하랄드가 심의 계약을 맺고 자기 죽여달라 찾은 게 야를이야. 야를과 동급인 요르를 인간 5세 언저리 시절에 무의식의 극기로 죽여버린 게 빅맘이야. 이게 그냥 말이 안 된다니까. 최소 4최간 이상을 5살 때 죽인 건데 빅맘 자체가 해적왕급은 맞지. 여기 들어갈 만한 애가 더 없긴 해. 콩 이런 애들은 뭐 안 나왔으니까 빼더라도 전성기 콩이 거프보다 강한 거 아닌가요? 유일하게 가프가 그 설정을 무시해요. 진급 안에 이걸 주장해 항상.
공식 설정상으로는 콩이 센고쿠보다는 확실히 강하다는 건데 지배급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요?
콩은 노네고 그냥 안 나왔잖아. 아니 씨발 콩견이 있네.
계급 높을수록 힘이라면서 스모레기는 왜 코비보다 약해 보이죠?
스모커는 연출 피해자예요. 애초에 베르고랑 좀 비볐어. 중장 중에 꽤 상위권은 맞아요. 여러분이 섬유에 도는 애니 캡처 짤 이거만 보고 까는 거예요. 잘 싸웠어 칠무의 간부랑.
현 시점 최강자 후보가 드래곤, 샹크스, 미호크, 아카이누가 정배인데 이 중에서 굳이 따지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설정 딸만 치면 미호크고 연출상으로는 샹크스죠. 미호크가 진짜 그 정도냐고? 설정이 사기예요. 애초에 사무라이 평균을 혼자 너무 강해서 올려친 게 류마라는 캐릭인데 이 캐릭이 영구 흑도를 만들었다 라고 하는데 영구 흑도를 만든 게 단 두 명인데 그 중 하나가 미호크예요. 말이 안 돼. 그냥 이것 때문에 얘는 올려쳐질 수밖에 없어. 영구 흑도 록스도 안 만드는 애 귀찮은 거 아니에요. 못 만든 거지 그건.
아직까지는 미호크가 센 거고 샹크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 아님?
미호크가 센 게 아니라 제 미샹 주장의 원문은 미호크 샹크스 동급이다. 샹크스가 나중 가면 확실하게 더 강하게 나올 것. 그러나 지금 당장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건 미호크. 샹크스는 본체가 폐기 아님. 원피스에는 검기라는 말이 나와. 폐기를 흘려 넣어서 검을 이용해 싸우는 게 검기야. 검기의 극치가 흑도예요. 뭔 개소리세요. 흑도의 비밀은 다 안 풀렸는데 혼자 뇌피셜 싸짓거리네. 뇌피셜 싸지르는 건 님이죠. 세계 최고의 검사, 세계 최강의 검사, 최강과 최고에게만 있는 게 흑도예요. 그러면 샹크스는 흑도 아님? 최고도 최강도 아니니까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드는 거? 근데 흑도가 역전을 거쳐 나가는 검사만이 만들 수 있는 경지예요.
일단 지금은 미호크가 이기는 걸로 해주자. 어차피 나중에 가면 샹크스 발밑에서 기고 있다.
그래, 그게 팩트야. 흐름상 샹크스가 1위다. 뭘 굴복을 해. 진석이는 저렇게 계속 말했는데. 김뜰빵님 닉네임과 전혀 다른 총명한 이야기를 하시네. 사람들은 미호크를 빤다고 착각을 해. 빠는 건 맞지 않나요? 난 미호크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미호크보다 저는 샹크스 측이긴 해요. 근데 맨날 샹크스 억까예요? 나는 억까 안 해요. 님들이 억빠를 하는 거지.
이 영웅 시절에도 샹크스 빨아서 대제석한테 뒤지게 쳐맞던 근본 샹빠임.
맞아, 나는 원래 샹크스 빨다 처맞던 샹빠야.
아니 근데 미호크 이 새끼가 솔직히 조로한테 알려준 거 하나도 없잖아요. 듀오도 모르잖아 이 새끼는.
미호크가 조로를 가르치는 과정에서 너는 나를 물어 죽일 새끼인데 왜 내가 너한테 가르쳐야 되지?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 뭔지 모르면 원피스 안 보는 놈인데?
3년 내내 미호크가 더 세, 미호는 모름. 이게 더 개처 웃김. 나도 웃겨 이게. 그래서 결론을 낸 게 뭐냐면 limit를 어느 정도 해제시켜가지고 존나 센 캐릭터들이 몇 명 있다가 주장인데, 그래서 주장하는 게 이거야. 여기다가 몇 명 끼자면은 요런 애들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S급 여러분 따지는 게 아니라, 아니 그니까 이거 봐봐 씨발. 아니 보고 싶어 보지 마. 왜 S라는 그 글 꽂혀서, 아 이거 미치겠네 진짜. 샹크스를 올려치려고 미호크를 내려치는 사람 중에 가장 많이 가져오는 게 칭호 의미 없다 이거 하면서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 졌다 이런 얘기를 보통 많이 가져와요. 이게 제일 의미 없는 말꼬리 잡기고, 설정만 봐도 영구 흑도, 검사들의 정점, 이거 때문에 설정이 강하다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영구 흑도 보여준 게 없잖아. 무장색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도신이 흑색으로 변한 검인데 유키마루의 말하기라면 류마 생전 치열한 싸움 끝에 흑도가 되었다. 요거밖에 없다니까? 치열한 싸움은 뭐냐면, 아, 나 이런 것까지 설명해줘야 돼요? 이거 괄호를 왜 쓰냐면 정발본에는 치열한 싸움이라고 돼있고 원문에는 역전이라고 써져 있어요.
검사의 역전에 의해 똥꼬쇼로 이겨보려.
샹크스는 치열하게
아 씨발, 그냥 미호크 샹크스 얘기만 나오면 존나 나오네. 이놈의 미호크가 문제야. 그러니까 아무튼 다음으로 일단 넘어갑시다. 샹크스의 위명이 나와바리 안전을 지키고 있다. 이제 그만큼 샹크스의 위상을 볼 수 있는 말이죠. 근데 이거는 다른 상황도 다 듣는 말이니까. 예를 들어 오야지나 빅맘.
애초에 흰수염 살아있을 때 링링이 거인섬 건들 생각도 못했음.
심 내피셜인 게 님 빅맘임? 싸우기 싫어서 한 건지 쫀 건지 모르지 이건. 네, 제가 빅맘입니다. 뭐 암튼 록스는 하랄드의 힘을 인정한다. 이 좆같은 것 때문에 하랄드 좀 미칠 것이다. 이게 안돼. 샹크스보다 하랄드가 세냐고? 그건 오피셜 아님? 지금까지는. 물음표 치는 거 봐. 이걸 부정하는 것 자체가 강한 샹빠야 그냥. 현상황 최고봉인데 비비긴 하겠지. 비빈다의 기준이 아랫급이 윗급한테 조금 시간을 낸다를 원피스 파벨충 기준으로는 그래요. 당연한 거 아님? 이라고 하시는 분은 아무래도 파벨충이 되신 거죠.
샹크스는 견문색이 너무 약함.
샹크스는 미래를 카타쿠리급보다 더 멀리 보는데 뭔 개소리죠? 견문 사례를 몰라? 아 근데 진짜 존나 갑갑하다. 견문색이 세서 견문 사례가 아니에요. 패왕색 관련이야. 레알 카무사리 말이 없네. 그래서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는데 어느 정도 선 넘은 강자들은 존나 세다. retire 안 된 애들 기준으로 얘네가 가장 강한 애들 아닌가 지금? 아 근데 이 중에서도 연출상 최고점이 루피야. 미호크도 샹크스도 오로성이랑 대장을 동시에 상대는 못해. 루피만이 했어요. 심지어 진지도 안 빨았음. 그건 아님. 진지 빵거임 그게. 니카 자체가 우상이라 그렇죠.
보여준 걸로만을 계속 강조하는데 돈클리크 배가른 거 보여준 놈은 왜 이렇게 자주 언급되는 건지.
아 씨발 너무 힘들다. 왜 이렇게 하나에 꽂혀서 미칠 것 같아. 내가 꽂힌 게 아니라 오다 씨 그렇다잖아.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있어요. 조상님 거 최근에 봤어요. 역대 사왕 전투력 순위를 말씀하셨어. 조상님 주장이 이건데 한 번 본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문제는 조상님이 한 번 본 사람이 아니야. 제 생각이요? 체력, 근력, 지구력 이런 거 다 포함이죠? 이건 거 같은데? 티치가 지금이 전성기냐고? 전성기를 달리고 있죠. 루피 빅맘은 루피가 위지. 그건 아니야. 니카모드 상태 지속이 빅맘 지속딜 못 넘어 아직. 빅맘이 탱커 별명이 강철 풍선이에요. 샹크스가 카이도 이기지 않나요? 서로 연출해서 보여준 게 카이도가 아직은 좀 더 위야. 샹크스가 카이도보다 확실하게 위라는 거 보여주려면 사체간 최고급 한 명 플러스 니카, 안킨, 루피 지속적으로 싸우다가 루피 먼저 retire 시키고 몸에 상처 하나 받고 중간에 쌍디 들어와서 오랜 시간 싸우다가 CP0가 끼어들어서 걔가 방해하고 와이파이 패왕색을 상시로 뿜어내고 있는 상태. 이거는 여러분 패시브예요. 왜냐면은 카이도가 용구름으로 오니가시마를 들고 있었거든요. 이걸 상시간으로 뿜어내고 있는 상태로 중간에 CP0 정리하고 루피 다시 깨어나서 최소 반피 이상으로 니카 켜고 그거로 이기면 동급 이상이지.
카이도는 빅맘 끼고 저 스펙이랑 다 된 거잖아.
아 씨발, 사체간 최고급 한 명 플러스 니카, 안킨, 루피 2명이라고 했잖아요. 걔랑 싸운 애들 다 뺐잖아요.
크로스길드가 럭키로 야솝 베크만 상대 가능하냐?
그건 아닌 게 해적단 중에 제일 센 건 빨간머리 해적단이 가장 강하죠. 이건 뭐 작중 오피셜이야. 오피셜 나온 적 없음. 나왔는데? 해군 브리핑 때 나왔는데 아닌데? 원피스 매거진 설정집에 나왔는데? 샹빠들의 주장이 이상한 게 해군 브리핑을 지 좆대로 읽어. 샹크스 해적단이 철벽의 해적단 이건 맞대. 근데 뛰어넘는 검기 브랑유가 뭘 알아? 단 건 삼키고 쓴 건 뱉어. 너도 보고 싶은 채팅만 보잖아. 이건 씹소리야. 오히려 동조 의견은 안 읽어주고 반대하는 의견만 읽어서 다 반박해. 동조는 왜 안 읽어? 읽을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같은 의견이니까.
지금 윤진석 혼자서 카이도 챌린지 하는 것 같아서 안쓰럽네. 지금 혼자서 몇 차전 하고 있냐?
<laughs> 존나 빡세긴 하죠. 원래 원피스 선구자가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아오키지 껴도 검은 수염보다 빨간머리 해적단이 더 세냐고? 그건 어려운데? 아, 근데 이제 검은 수염 해적단이 실망한 게 아발로, 피사로 이런 애들 있죠. 얘네가 셀 줄 알았어. 근데 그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시류도 족밥으로 연출하고
아직도 각 해적단 저격수들 고점이 다른 무투파들이랑 비교하면 제대로 묘사된 게 없는데 얘네 나중엔 세게 나오는 거 맞니?
야솝은 세게 나왔어요. 총으로 바르토 로메오 해적선 부신 거, 이건 대단한 듯? 배 부시기가 그 정도임? 사왕 간부급인데? 아니 그 씨발 또 보고 싶은 것만 저격수의 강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저격수 해봤자 우솝 이런 애들인데 야솝이 총알 한 방으로 터트리는 것 같은 연출을 했으니까.
우솝 야솝 아들은 애초에 맞음 막달침 휴지 훔쳐다가 몰래 새끼 깐 거 아냐?
들어 씨발. 마지막으로 질문 3개만 받고 넘어가겠습니다. 로키 어느 급? 사왕급 강자 같아요. 낮으면 준 사왕급, 로우 키드 정도. 로우 키드가 내려친 게 아니라 님은 로우 키드를 내려쳐진 상태로 생각을 한 거야. 로우 키드가 세. 설정상 사왕급인 것 같아요. 핸콕은 어느 성조인 거 아니야? 이거는 과잉 패기가 어디까지 먹히느냐. 과잉 패기로 인해서 능력을 깰 수 있다고 나왔는데 핸콕의 능력 자체가 매력적인 걸 통해서 상대방을 석화를 시키는 건데 이게 어디까지 깰 수 있느냐가 궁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최간급 강자 느낌? 퀸급 강자 정도? 티치가 본인 피셜로 당할 뻔했다고 하는 거 보면 생각보다 컨 높은 거 아님? 티치가 한 말은 아, 쌀 뻔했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말 좀 예쁘게 해. 정자 배출할 뻔. <laughs> 아니 예쁘게 했잖아요. 이쁘게 하라고?
티치가 한 말은 정자 <laughs> 암튼간에 행콕은 강한 거 같긴 해. 확실히 1.5에서 2.5 0.5급 강자 딱 이거 좋다. 징베는 4최강급이냐? 오피셜 3최강이에요. 오피셜 2최강 아님? 오피셜은 조로 쌍디 양익으로 1최강 2최강이고 3최강이 징베. 이게 정배죠. 뭐 아무튼 답변 좀 되셨나요? 만족스러운 답변이 아닐지라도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토크 재밌었죠?